간다고? 그러니까 물어봐.
몰라.
구- 오기도 궁금해서.
어딘데?
여기 할머니 어디 가요?
할머니 어디 가요?
음, 할머니 어디 간대?
어, 저기 저기 왜 안 보여?
저기 뻘에 뻘 뻘.
뻘에
응. 뭐 하러 간대? 뻘에 퍼렇게.
뻘에 퍼렇게 깔려 있는 감태 매러 간다.
응, 응. 매러? 감태를 매러 간대요. 매는 게 뭐지?
그러게 매러 가, 매러 간대 감태를.
응. 감태. 감태가 뭐예요?
몰라.
응, 감태. 감태 매러 가요? 그게 뭐야?
감태 매다가 뭐 하게요?
에다가, 응, 응. 할머니 감태 매다 뭐 하게요? 뭐래, 뭐 한대?
몰라.
말려 먹고,
말려 먹고 끓여 먹고 담가 먹자꾸나.
응, 응, 어, 어, 말려 먹고, 끓여 먹고, 담가 먹는다.
아유, 참 별거네.
아, 도대체 뭐지?
그러게.
오기도
우기도 할머니 손을 잡고 따라 나섰습니다.
꼭 잡고, 응. 할머니 가는 데는 어디든 따라가, 오기도.
음.
할머니,
할머니, 감태가 어디 있어요?
감태 어디 있어요, 할머니? 응, 응, 응.
우기가 감태를 찾아 두리번거립니다.
감태를 찾아 두리번거립니다.
여기도 여기도 감태, 저기도 감태, 우리 옥이 발밑에도 감태, 온 뻘에 감태 아니냐.
음, 음. 음, 온볼에 다 감태 아니냐?
이게 감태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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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별들 이름도 괴상하다.